와, 너무 잘 나온다. 와, 너무 맛있다. 무사히 이탈리아 센트럴 역에 도착했습니다. 이 역 이름 뭐라고?
센트랄레.
와, 이탈리아 첫 느낌 좋다.
Buongiorno. Buongiorno.
확실히 덥습니다, 이탈리아가. 밥 먹으러 갑시다.
찾아야 될 거야. 저기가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오빠?
뭐야?
우리 그 어디냐, 파리 가서도 이거 시켜 먹었잖아, 나. 이름 몰라. <laughs> 근데 사진 보고 시키고 있어.
피스라는데?
어. 짜란, 맛있겠다. 잘 시켰다.
12,000원. 어때?
자기 먹어보세요. 봉골레 파스타랑요. 짜란. 맛평해주세요. 어때요?
이게 봉골레다.
<laughs> 다행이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꼭 시켜야 돼. 처음 제대로 되는 거 먹는 것 같다, 지금 음식.
와, 뭔데?
맛있지? 이거 진짜 맛있다니까.
국물 더 맛있다, 국물.
오늘 완전 대성공이다. 피렌체 도착해서 겁나 피곤한데 그래도 나가보려고요.
기어이 저 기어 나가시자 하시네요.
아, 피곤해요. 두오모 성당만 보고 후딱 들어올게요. 와, 무슨 그림을 갖다가 벽에 붙여놓은 듯한 느낌이다. 바람이 아주 바글바글합니다. <gasps> 와, 피렌체 첫날 밤 그냥 자기 아쉬워서 맥주 한잔 하고 들어가렵니다.
짠. 우와. 자, 우리는 중앙시장에 왔습니다.
식재료 이런 거 되게 여기 특이한 거 많다.
납작복숭아 철이 아니래. 어, 이거 납작복숭아 이거.
맞다. 철이 아니라서 그런지 맞지?
비싸기도 비싸고 작네. 먹어볼래 나중에? 살라미.
아, 진짜 치즈 천국입니다. 자기 치즈 먹어보고 싶어 했다, 얘가.
냄새 좋아?
옷을 보니까 기분이 여기 뭔지 모르겠지만 유명한 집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되게 많네요. 줄 서 있는 거 보세요.
사람 진짜 많아요.
날씨가 다 했네, 진짜.
진짜 여기서도 날씨 좋게 받았다.
Buongiorno. 짜란! 와! 미쳤다! 너무 예쁘다.
같아.
와.
지금 갈증 박살나거든.
와. 맥주 맛 어때요? 와, 낮에 이렇게 마시고도 전혀 안 그거 하다, 맞지?
다 깝친다.
스테이크 맛집 도착! zaza. 원래 갈라 했던 곳은 여기가 아닌데 그 집 다 지금 예약 마감돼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저런 데서 나중에
테라스 자리 주세요. 티본 스테이크랑 다른 메뉴 하나 오빠 먹고 싶은 거 골라봐.
까르보나라
먹어.
스테이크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추 많이 해야겠다.
이렇게.
그냥 쏘쏘다. 스테이크가 맛있다, 이제. 와, 냄새부터 너무 좋다.
이거 진짜 크다. 이거 2kg 시키면 다 못 먹겠다.
그러니까 반하기 잘했다.
자, 자기 한 입 더 볼게.
네.
맛있어? 맛있나?
맛있다, 맛있다. 맛있지? 짠. 맛있어요?
겁나 진하다.
진해요? 와, 너무 잘 나온다. 낮에 봐도 이쁘네, 이걸 뭐.
아, 미쳤다. 줄 보세요. 와. 아보카도 먹으러 왔는데 이럴 일이야? 와. 한국인들 사이에서만 인기 많은 줄 알았어요, 저는. 거의 다 외국인이네.
아보카도 파는 거 아이가?
어. 젤라또 아보카도. 여기 이 유명한 동굴에서 저거 찍으러 오면 되거든요. 짜란! 웨이팅에서 봤습니다.
씨, 손 떨린다.
맛은 있어요?
맛은 있어요.
근데 그냥 썼어?
썼어?
<laughs> 인스타 빨인 듯.
제 썼어. 근데 시원하다.
그래?
어.
다행이다. 와, 드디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저희가 구했습니다. 이 집 진짜 친절하셔.
근데 얼음 좀 개밖에 안 줄 듯.
원래 여기는 따뜻한 아메리카노밖에 없는데 특별히 들고 오신다, 들고 오신다. 감사해라. 와, 노을 보려고 미켈란젤로 젤로 광장 왔는데 와, 사람이 미쳤어요. 오빠, 우리 여기서 맥주 한 잔 먹자. 여기서 우리 야경 좀 더 즐기다가 중국 음식 먹으러 갈 거죠?
네.
철판볶음.
집 옆에도 있는데.
응. 스테이크 이런 거 너무 지금 물렸어요, 지금.
개미친 음식은 이제 그만 먹기로 했습니다.
미켈란젤로 광장에서 내려와서 지금 걸어서 베키오 다리 가고 있는데 <gasps> 곳곳이 예쁜 꽃이 너무 많아. 진짜. 진짜 피렌체는 사랑입니다. 와, 너무 좋다. 너무 로맨틱하지 않나요?
쪽살이 하면 해주세요. 우리한테 걸맞지 않은 행동을. 사람 많다.
진짜 로맨틱해. 도시 자체가. 문 다 닫았네.
여기 원래 금은빵.
어.
와, 어제보다 사람 더 많은 것 같아.
그러게. 오늘 금요일인가?
맞아.
알프레도 식당. 와, 웨이팅 장난 아닙니다. 炒饭，还有糖醋肉吧，这个是糖醋肉，还有铁板牛肉，그 다음에 또 뭐가 可以了。
이거.
啊，有没有冰块啊？啊，好的，谢谢。啊， 진주강 맥주.
오, 처음 본다, 이거. 왠지 우리 여행 통틀어서 이 집이 제일 맛있을 것 같은 느낌.
딱 봐도 가성비도 제일 좋고.
맞지?
새우볶음밥 먼저 나왔습니다. 이거 맛있게 먹으려면 이 간장 있지? 이거 조금 여기 뿌려봐. 그치? 들어갑니다.
아니, 이거 진짜 맛있다. 와우. 이게 뭐예요?
철판 소고기. 내가 진짜 먹고 싶었던 거야.
와.
야, 학교 다닐 때 이거 진짜 많이 먹어.
맛있겠다요. 아직 더 나와야 돼. 맛있어, 오빠?
소가지가 맛. 와, 개맛있다. 눈물 난다.
탕수육. 이제 볶음.
깨반 뻔했네.
와우. 맛있겠는데?
이 철판 당면.
아, 너무 맛있다.
이거 길거리에서 맨날 PC방 가기 전에 학교 다닐 때 이거 도시락 싸가지고 먹었다고 생각나. 오늘 식사 어땠습니까?
퍼펙트.
네, 박살내기.